하반기 초라한 분양 실적으로 분위기가 가라앉았던 인천 송도에서 건설사들이 또다시 분양에 나섭니다. 특히 포스코건설과 대우건설은 같은 날 인근에 위치한 비슷한 평형대 아파트를 내세워 분양 경쟁에 나설 것으로 예고돼 그 결과가 주목됩니다. 보도에 김민현 기자입니다.
어제 인천 송도동에서 문을 연 견본주택입니다. 포스코건설은 올해 처음으로 육백육십 가구 규모의 더샵 그린워크 이 차를 공급합니다. 전세대를 남향으로 배치하고 서비스 면적을 최대 이십구 제곱미터까지 넓혔습니다.
저희 제품은 소비자들이 세대 내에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에 주목해서 발코니 면적을 최대로 넓히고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설계와 디자인 등을 담당한 본사 직원 열다섯 명이 고객을 대면 응대하는 헤아림 서비스도 처음 도입했습니다. 오늘 이례적으로 정동화 사장이 직접 분양 현장을 찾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인근의 또 다른 견본주택. 대우건설은 포스코 현장에서 불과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육백육십오 세대 규모의 주상복합을 선보입니다. 두 사업장은 오는 오일부터 나란히 청약 접수를 시작합니다. 동시 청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유치 경쟁이 치열합니다. 상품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대우건설은 이곳의 거실과 주방을 계단으로 잇는 층단형 평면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국내 아파트 사상 처음입니다. 분양가도 고급 주상복합임에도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백오십만 원대로 책정했습니다.
센트럴파크역에서 지하로 아파트까지 직접 연결이 돼 있고 지상 육십 층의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로서 서해바다 조망권 및 도심 조망권, 그다음에.
특히 두 회사는 올해 송도에서만 각각 삼천 가구가 넘는 대규모 공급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초반 성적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지난해 건설업체 순위를 가늠할 시공능력 평가에서 대우건설을 밀어내고 사상 처음으로 사 위에 오른 포스코건설. 이 자리 바꿈으로 빅파이브에서 밀려난 육 위 대우건설. 두 회사의 미묘한 자존심 경쟁에 업계 안팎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sbs cnbc 김민현입니다.